아이 뭐야 또 왜요?
바쁘냐?
아니 보면 몰라요?
몽석아, 이따 끝나고 형이랑 술 한잔 할까?
형은 무슨 또 형이야.
형이 진짜 끝나게 맛있는 거 사줄게. 너 지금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, 어? 아무리 쪽팔려도 참고 2, 3년만 견뎌봐. 회계 경리에 대해서는 아주 국가대표가 될 거라니까.
저 국가대표 안 돼도 돼요. 이 뭐야? 이게 뭐 맛있는 거 사준다 그랬는데 껍데기가. 에이.
내가 왜 너한테 이런 말을 할까?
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?
내가 왜 너에게 그동안 모질게 굴었을까?
그건 뭐 워낙 다중인격이시니까. 에이 진짜.
다 너 잘 되라고. 응? 빨리 배워가지고 번듯한 계열사 하나 물려받으라고 임마. 먹어.
아이고 아이고 번듯한 계열사는 무슨.
뭐 적어도 TQ리테일 정도는 물려받아야 될 거 아니니? 응?
에? 뭐요?
그럼 천하의 개싸가지 먹보 소시오패스 서유 새끼가 차지하게 만들 거야?
그건 아니죠.
자 봐봐. TQ리테일 먹고, 그 다음엔 TQ 쇼핑 먹고, 그 다음엔 TQ 유통 먹고, 그룹 전체를 다 먹으면!
깜짝이야 씨.
그럼 어떡해?
그거 안 되죠. 그거 진짜 나쁜 새끼네 그거.
그러니까 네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임마!
알았어요. 그럼 내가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?
일단 경리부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서유를 깔 수 있도록 네가 나를 도와줘야지.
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도와주면 되냐고요.
너 혹시 TQ 매틱에 아는 사람 있어?
티큐매틱 있죠. 왜요?
어느 부서 누구?
아니 그 뭐 어느 부서가 아니라 거기 부사장이 우리 셋째 외삼촌이에요.
아 맞다. 너 로열 패밀리였지? 내가 정보가 좀 필요해.
아니 근데 이게 생전 연락 안 하다가 갑자기 연락하려니까 이게 좀 그런데.
그래. 먹수가 뭐 그룹 전체 다 먹어야지 뭐.
좀 있어봐요. 근데 유석이 삼촌 번호 안 바뀌었나 모르겠네 이거. 있어봐요.
응. 됐지 뭐. 응. 아!